안녕하십니까, 배프로입니다. 세이코인입니다. 거래량 확 줄고 지금 움직여주고 있죠. 세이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코인들이 그렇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은요 ETF 초창기고요. 또 이 펀드 초창기 모습 그렇게 보면 좋고요. 또 이런 현상은요, 제차 직접 투자하는 자금으로 유입될 부분이고, 또 이 반감기 앞두고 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? 이 고래들은 지금 포트를 설정하는 과정이라서 이 작은 거래라고 움직인다, 이렇게 보면 좋습니다. 이 거래량 줄었다고 너무 당황치 마시고요. 우리는 우리가 가던 대로 계속 쭉쭉 가면 됩니다. 이제 코인시장도 중요한 2월이 시작됐죠. 2월 시작됐고, 제가 늘 얘기했죠. 2월, 3월 중요한 달입니다. 왜냐면 4월에 모은다고 했어요. 아까도 말했지만 반감기가 옵니다. 이 반감기 전에 2월, 3월은 시장은 우리한테 뭘 보여주겠습니까? 바로 방향성을 보여줄 겁니다. 이 반감기 때 어떻게 움직이겠다 하고 방향성을 보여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 놓치지 말고요. 그 상황에 맞게 대응해서 꼭 큰 수익 냈으면 조금 정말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세이코인 4월 이 반감기 전에 어떤 모습을 그려줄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기존의 세이 투자자분들이나요, 새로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. 매매 진행하시면 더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되고요. 영상 시작 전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, 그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. 여기 눌러주시면요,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바로 연결됩니다. 바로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많은 정보 그리고 매매 타점까지 지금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많은 돈 되실 거라 판단되고요. 현재 이 톡방에서요, 세이코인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빨리 들어오시면요, 더 빠른 정보, 더 빠른 판단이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. 먼저 이 고래들 움직임 빨리 보고 갈게요. 어떻습니까? 지금 12시가 좀 넘은 시간인데요. 고래들 움직임 엄청나게 활발히 움직이고 있죠. 리플, 지금 리플 간만에 반등이 와가지고요. 지금 2.7%, 3%까지도 올라갔었지요. 지금은 약간 2% 정도 내려왔지만 이 새벽에 다시 반등은 더 올라가 주리라 판단되는 부분이고요. 이더리움의 클래식, 이더리움 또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고, 비트코인이야 뭐 항상 들어오고 있고요. 이 솔라나도 우리가 좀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. 솔라나가 계속적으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, 이 솔라나 또 세이랑 같이 보면 좋아요. 이 고래들이 누굽니까? 이 고래들은 개인들 아니잖아요. 얘네들은 기업 기관 애들입니다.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여주냐에 따라서 시장 움직임 변하고요. 또 이 변동성 이거 만들어낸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얘네들 움직임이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죠. 왜냐면 얘네들 움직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우리는 이 대응을 해야 되죠. 대응. 우리가 고래들 아닙니다. 우리는 고래 아니기 때문에 우리에겐 대응이 상당히 중요하고요. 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이 바뀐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잠깐 뉴스 하나 보고 갈게요.
세이 기반 약화에서요. 이거 2월 1일인데요. 세이 기반 약화에서 거버넌스 토큰 퍼블릭 세일을 진행합니다. 또 airdrop도 진행한다고 나왔죠. 조금씩 V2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. 지금 세이가 업데이트하고 있죠. V2. 이게 상반기 내에 출시됩니다. 지금 현 시점은요, 더 올라가기 전에 웅크리고 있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고요. 이거 세이코인 기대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자, 그럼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장중에 고가 884원, 저가는 831원입니다. 현재는 얼마입니까? 838원, 3.73% 정도 하락 중에 있죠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, 지금은요, 추가 매수, 신규 매수 시간이에요. 이거 하셔야 되고요. 물론 지금보다 더 내려갈 수 있어요. 조금 내려갈 수 있는데 지금부터 천천히 모아 가셔도 괜찮다 판단되는 부분이고요. 특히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은요, 꼭 비중 나눠 가지고 들어가실 적극 추천드립니다. 이제 거의 다 내려왔어요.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는 뭐 반등 줄이라 판단되는 부분이고요. 여기 930원 라인 있죠? 이 930원. 이 라인을 어떻게 돌파해주고 올라가주냐에 따라서 이 세이코인은 더 큰 상승력 나올 거라 판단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면서 내려와주고 횡보 라인 걸어주고 또 내려와주죠. 이러면서도 고래는 이탈이 없어요. 이탈이 없다는 거는 뭐냐면 앞으로 이 세이코인이 어떻게 흘러갈지 우리가 좀 생각할 수 있죠. 얘는 더 높이 갈 거라는 거 더 확실히 확신이 드는 부분이고요. 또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있죠. 24년 뭐라 했습니까? 세이 꼭 끝까지 들고 가시면 좋다. 꼭 담아가시라. 매번 영상에서 말했죠. 그런 얘기는 괜히 한 게 아닙니다. 이건 차트가 말을 해주고요. 이 세이코인은 보시면 대마가 죽지 않은 차트예요. 이 세이코인 어떻게 올라왔습니까? 전혀 바닥을 확인하면서 올라왔죠. 이렇게 바닥을 확인하면서 올라왔습니다. 이런 차트는요, 정말 간단한 차트예요. 이렇게 갑니다. 이 세이코인은 대마가 절대 죽지 않은 차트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이렇게 내려와 준다고 해서 걱정 안 하지 말고요. 조금씩 추가 매수, 신규 매수 하셔서 나중에 더 큰 수익 내셨으면 좋다 판단되는 부분입니다. 물론 여기 930원 이 라인 있죠. 930원 이 라인을 어떻게 지지를 받고 올라가주어 따라서 또 달라지고, 또 이 1100원 라인이 있습니다. 이 라인을 넘어서 줘야 돼요. 넘어서 주면 정말 세이코인은 하늘 없습니다. 얘는 하늘 없기 때문에 더 큰 상승력 올라갈 거라는 거 꼭 아셔야 되고요. 이럴 때일수록요, 여러분들은 중심 딱 잡고 움직여야 됩니다.
언제나 힘들죠. 이 중심 잡는 게. 이렇게 막 흔들어주고 하면 누구나 다들 사람인지라 흔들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심 꼭 잡아야 된다. 제가 자꾸 얘기 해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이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린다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서두에도 알지만 추가 매수, 신규 매수 하락 있죠. 이게 아무 때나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. 확실한 저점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제가 카톡이나 문자로 보내드릴게요. 이거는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섣불리 들어가지 마시고요. 지금 살짝 추세를 보시면서 관망하는 부분도 필요하다는 부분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. 물론 여러분들이 자료 찾아가면서 공부하시면서 진행하셔도 좋아요. 하지만 이처렇게 변동성 주죠. 이런 장에서는요, 여러분들 개인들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. 힘들기 때문에 제가 도와드린다는 거고요. 위에 전화번호 있죠? 010-6531-7908, 010-6531-7908번, 여기에 8번입니다. 8번 보내주시면, 8번 보내주면서요, 세이 써주시면 되고요. 또 여러분들 들고 계신 거, 가지고 갖고 싶은 거, 또 궁금한 거 다 이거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체크해서 여러분들에 맞게 이 대응 전략을 짜드립니다. 서두에도 말했지만 우리가 대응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. 대응을 어떻게 따라서 우리 수익이 바뀐다는 거 꼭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아래 링크 있습니다. 여기 눌러주시면요, 제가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려요. 들어오셔가지고 이 실시간 대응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. 이 문자도 대응이 가능한데 문자는 순차적으로 제가 보내드립니다. 오시는 순서대로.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은 약간 힘들 수가 있어요. 링크가 더 빨라요. 지금은 링크가 더 빠르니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카톡방 들어오셔서 대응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. 이 모든 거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. 전혀 여러분들 뭐 금전 요구 그런 거 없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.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특히 좋아요는 제가 이 영상 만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 들어오셔가지고요, 가만히 얘기만 들어보셔도 우리는 이 코인 시장 흐름을 알게 된다는 얘기예요. 왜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는지, 왜 갑자기 급락을 하는지 이 부분을 확실하게 알 수 있다는 얘기고요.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급등도 제가 직접 뽑아서 추천을 해드립니다. 무료에다가 이 모든 걸 다 받아요. 그럼 여러분들은 손해도 없다. 꼭 한번 말씀드리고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톡방에서 이 세이코인 정보 공유 중이고 이 매매 타점도 공유 중입니다. 들어오셔가지고요, 이 매매 타점 받고 매매 진행하시면요, 여러분들 수익으로 연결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. 여러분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이상 8번에 배프로였습니다. 잠시 후에 톡방에서 꼭 뵐게요. 감사합니다.